둘. 자, 오늘은 이월 사일이에요. 제가 발병한 지 구십사 일째 되는 날이고, 마이크로 온 지가 아, 두 달하고 한 일주일 된 날인데, 자, 오늘은 우리 김정빈 쌤께서 운동치료인데, 카메라 촬영은 우리 혜민 쌤님, 임혜민 치료사님이고, 혼자 지금 십 킬로그램를 옆길을 들으라고 시켰어요. 이거 요 영상은 피디수첩에 고발하려고 나를 김정빈 쌤께서 이렇게 훈련시키는 겁니다. 아, 잘 되라고. 이거 환자가 십 킬로그램 들어야 되겠냐고. 정빈 쌤 피디수첩에 고발해야 되겠어. 환자 이 무거운 거를. 신백수는 한다. 신백수는 한다. 신백수는 한다. 카메라 감독의 임혜민 물리치료사. 여기는 마이크로 재활센터 육 층이에요. 한다. 죽어도 내가 한다. 나는 기필코 정상으로 돌아간다. 저 옆에 소리 듣는 사람은 조민재 팀장이야. 혼자 한다. 신백수는 한다. 신백수는 한다. 신백수는 한다.
프로그램을 지금 찍고 계셔가지고요.
신백수는 한다.
프로 다큐멘터리 촬영 중이에요.
여기는 마이크로 재활센터 육 층. 감독의 김정빈, 카메라에 임혜민, 옆에서 보조꾼 조민재.
열심히 지금 촬영 중이시죠.
오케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,
네.
아이고, 죽겠어.